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노력형 LH팀 한동균입니다.
노력형 LH팀의 이준호.
맨 처음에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바람 에너지는 풍차와 연결된 발전기로 전기가 생산됩니다. 또 오염물질을 만들어내지 않고 발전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.
수력 에너지는 위치 운동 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해냅니다. 또 공해가 없는 청정 에너지입니다.
태양의 에너지는 수천만 개의 거울로 빛을 하나의 점에 모아 높은 열을 내게 하고 이 에너지를 물로 데웁니다.
지열 에너지는 열 에너지를 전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청정 에너지이며 땅을 깊게 파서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저희가 설계한 LH 타워입니다.
여기에서 바람 에너지는 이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풍력이 초속 5km 이상으로 돌아 발전 효율이 가장 높아 건물의 전체적인 전기를 제공하고, 또 태양열 에너지는 태양의 고도에 따라 달라지며 수천만 개의 거울로 빛을 하나의 점에 모아 높은 열을 내기 때문에 건물 전체에 따뜻한 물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.
수력 에너지는 겨울철에 얼 것을 대비해 태양의 에너지로 열을 발생해 겨울철에 난로를 틀어 물을 얼지 않게 합니다.
LH타워는 문화시설과 주거시설이 마련된 타워이고 신재생 에너지로 비용이 덜 드는 타워입니다.
디자인은 물론 모든 사람에게 편리를 주는 타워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한 바퀴.
질문 있는데 그 처음에 왜 신재생 에너지가 뭔지를 설명해 주지 않았습니까?
신재생 에너지.
아니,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가 구체적으로 뭔지. 그냥 신재생 에너지는 바람 에너지, 수력 에너지, 태양열 에너지, 지열 에너지라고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
지금 설명을 해주세요.
결과적으로 신재생 에너지가 이런 종류가 있다는 걸 말한 건데.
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가 그런 종류 말고 더 있는데 그 딴 종류도 뭔지 정의를 못 내리잖아요. 신재생 에너지가 뭔지를 설명을 안 해주면.
저희는 저희 건물에 쓸 것만 했는데.
건물에 사용되는 에너지 위주로 설명이 된 것입니다.
네.
라고 대답할 때도 존댓말로 해주시고요.
그럽니다.
네, 다음 친구야.
나.
또 궁금한 거 됐나요?
아직 안 끝났는데 어떻게 해줘?
질문 있어요?
뭘